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심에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성탄절 12월 25일 동지팥죽 크리스마스 유월절 예수님 재림준비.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들이 있을 수 있는데 하나로 이제 뭉쳐져서 그 의미가 같이 그만 딱 이래 결합되지는 이런 그 참 기간이 필요하고 또 누가 이 일을 할 거냐 시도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야 되면서 그것은 또 어느 누구냐 할 때 사람인데 다음 시대에 어느 누가 오면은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내가요. 지금 내가 단어로 하나로 만든다면은 크리스마스가 좋겠다. 크리스마스. 예수님에게 제사 드린다 하는 게 이제 크리스마스예요. 예수님에게 제사 드린다. 12월 25일은 태양신의 태양절이라. 태양절기, 태양을 통해서 아마 가장 아마 그 어두울 때, 동지 팥죽하고, 동지하고 이제 같을 때 가장 어두울 때, 가장 태양이 절실할 때, 태양에 대한 어떤 기대가 가장 절실할 때, 태양이 있는 시간이 1년 중에서 가장 짧은 날이 이게 그 동지날이니까, 그러니까 태양신에 대한 절기가 있지 않느냐. 어두울 때 빛이 요구되어지는 요소가 있다.
그래서 이스타르라는 어떤 그 오래된 바벨론에 있던 영향, 그 영향에 의해서 농신제죠, 농신제. 태양절 일종의 또 다른 데서는 농신제, 농업의 신 대한 축제다. 이제 그것을 우리는 지금 수천 년 동안 넘어오면서 이걸 이제 바꾸는 거 아닙니까? 2012년을 기점을 해서 바꾼다는 거죠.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개념은 모든 인류를 하나로, 모든 인류를 하나로, 모든 인류가 또한 한 신에 대한, 한 하나님에 대한 오심이죠, 오심. 이전 기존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걸 변경하는 게 아니고 이미 오신 하나님이신 2000년 전 오신 그 하나님을 이제는 또 하나님으로서 인간이 기다려지는, 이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이게. 근데 그걸 내가 준비하는 사람으로 내가 참여하겠다. 이것 또한 보통이 아닌데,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그 힘을 의지해서 내가 참여하는 거고, 그 표시를 뭘 하느냐? 전 세계 인류가 공통적으로 하자는 거 아니에요. 공통적으로. 누구든지 이거는 뭐 제한이 없어요. 개인 스스로가 인정하면서 내가 이 일을 참여한다면 나는 분명히 예수님 오신 데 동참하게 된다. 이게 바로 객관화되어질 수 있는 11조 제도는 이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7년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하고 싸움이에요. 자기하고. 수행을 하는데 보통 우리가 보통 개인이 수행하는데 수행하러 간다. 막연합니다. 막연. 막연한 거예요. 근데 7년 11조라고 하는 거는 삶 속에서 주어지는 여러 가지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오시는데 내가 준비하는 사람이다 하고 준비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는 개인의 어떤 이 7년 11조라고 하는 개념은 분명히 수행의 개념이긴 한데 막연하지 않게 모델을 가지는 거예요. 모델을. 2012년, 2012죠. 2012. 2012 박근혜, 아니 2012 박근혜. 연결이 되어집니다. 이거는 2012 박근혜라고 하는 이 인류의 하나의 모델이란 말이에요. 모델. 요거 시점을 지금 2012년을 우리가 선포를 하고 별도로 모델을 이래 선정하는 이유는 그동안에요, 창세기 2장 속에서 계속해서 나타난 내용 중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가 회개란 요소가 있어요. 회개. 교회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교회가 잘못한 요소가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창세기 2장에서부터 교회가 시작되어지는데 이건 놓쳐버리고 이스라엘이 연연되어지는 참 그 성경을 바라보는 교회의 어떤 내용이 이것도 잘못된 거죠. 분명히 교회가 성경을 두고 해석을 하더라도 교회가 지금까지 오는 가운데 교회의 잘못된 내용은 할 때요, 이스라엘에게 제한된 역사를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고 또 성경을 통해서 막 개인이 설교를 하려고 하고 이런 내용은요, 이게 잘못된 성경을 잘못 보게 된 내용이 바로 창세기 2장 자체를 잘못 해석하게 되는 요소가 있기 때문이다 하는 그런 잘못된 내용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류가 590년도 분명히 연기를 했지만 인류 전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는 환경이 되어진 것은 그런 것을 알려야 되는 교회가 잘못된 어떤 흐름이 있었다. 내가 교회로서 이제는 앞으로 개인 개인이 이 7년 11절 드린 사람이 이걸 받아들이면서 바로 해야 된다. 또 하나는 지역이라고 하는 요소 속에서 이 박근혜, 그 2012 박근혜라고 하는 이 모델은 교황이 로마 제국을 등에 업고, 로마 제국을 등에 업었으니까 교황제도가 나온 거예요. 전 세계를 잘못, 교회 이름을 잘못 쓰면서, 직접 교회 이름을 쓰면서 이게 잘못된 그 용도로 교회를 나타낸 그 흔적을 보여주듯이 중국이라는 자체는 나타내지 않으면서 박근혜를 탄핵시키는 수많은 일에 개입되어지는 이 내용을 우리가 본다는 거죠. 이걸 교회가 잘못됐다. 우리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교회가 이걸 분명히 알고 선포를 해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선포하지 못하는 우리 한국교회 전체의 요소가 있다. 교회 자체를 또 잘못으로, 한국교회 잘못으로 우리가 이것을 연결해 보면은 중국의 개입에 로마 제국, 교회가 참여한 것에 개입된 거 잘못된 거 할 적에는 11조에 대한, 교회는요, 직접적으로 우리는 11조에 대한 이 잘못을요, 11조를 잘못 사용한 거예요. 교회는 직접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잘못했다 하고 우리는 고백해야 된다. 이런 요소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2012 박근혜라고 하는 이 모델은 그런 요소까지 교회에 요구하고 있는 거죠.
한편은 또 우리가 이 국가 단위라고 하는 국가 단위 안에서의 역사를 바로 인식해서 이 각국마다 7년 그 11조 드린 사람들의 국가 단위에서의 역사를 분명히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야 되는 그 어떤 요소로 볼 때는요, 우리나라의 역사, 대한민국의 역사를 교회가 왜곡하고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지역 단위로 우리가 연결 또 축소를 시키면 우리나라에는 분명히 박근혜의 모델을 통해서 지금 진통 중에 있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역사가 왜곡돼 가느냐, 안 그러면 바로 서느냐, 이런 부분에 진통 부분에 우리가 있는 현재적인 각 나라 국가 역사, 고민해야 되는 개인 개인의 위치, 이것도요, 그게 모델 속에 들어있는 거죠. 그것이 뭐냐면은 5.18 사건이 5.18, 광주에서 많은 5.18, 이걸 무슨 큰 어떤 혁명으로 보고 있고 나타내고 있는데, 요거 이제 드러난다는 거죠. 모델을 통해서 2012 모델이라고 하는 이 모델은 이것 자체를 안고 있으면서 이게 바로 갈 수 있는 역사가 되도록 고민하는데 분명한 어떤 기폭제가 된다는 거예요. 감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감옥이 있으니까. 만약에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감옥 생활 안 하고 지금 있다면요, 이 모든 걸 뒤집어 쓰는, 정말 정치적으로 모든 상황을요 다 박근혜와 연결해갖고, 인간 박근혜는요 이건 너덜너덜해지는 거예요. 근데 감옥에 있으니까 이런 모든 우리 한국에 있는 수많은 어떤 역사적인 잘못된 부분들, 또 교회가 잘못된 내용들, 이거 전체를 자체적으로 야 우리가 잘못했다, 잘못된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이 좀 드러나는 환경이지. 다른 건 만약에 박근혜가 자유의 몸이 되면요, 모든 내용들을 전부 다 정치적으로 박근혜가 다 공격당하는 그런 요소가 된다. 하나님께서 모델을 하시는 2012 박근혜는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전 세계 인류의 모델 되게 만드는 이런 과정에서 탄핵이라고 하는 이 묘한 어떤 환경을 사람들이 분명히 저질렀는데, 이 저질러진 내용을 통해서 지금 정치적인 상황에서 나타나는 또 드러나야 되는 수많은 그 밑에 깔려있는 감춰져야 될 내용에 대해서 이것을 일으키는 어마어마한 힘을 일으키는, 즉 회개를 동반하게 하는 장치로서 하나님은 지금 2012 박근혜라 하는 이 모델을 인류 전체 앞에 내세우는 요소가 있다. 개인의 기획이 아니에요. 내 개인이 이렇게 기획해서 이래 내세우는 내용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섭리를 개인이 바라보면서 거기다가 조금씩 조금씩 인간의 말을 가지고 이제 연결하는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중국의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제 이야기한 내용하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이야기 내려가 있는데, 중국이 분명히 개입됐는데 중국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 그리고 박근혜 탄핵 사건과 중국과 연결은요, 끝난 것이 아니라 탄핵으로 끝난 게 계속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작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정당적으로 자유한국당이 막아낼 수 있었는데 막아내지 않고 그래서 전부 손을 놨잖아요. 자기 당의 그 어떤 총수인데 탄핵이라는 이 사건이 올 때 전부 다 그만 다른 당으로 가버리고, 아, 나는 박근혜하고 관계없는 사람이라 하면서 옛날에는 막 친박친박하고 막 그렇게 아둥바둥하던 사람들이 전부 다 배반해버리는 거예요. 배반. 그 배반이 그냥 어떤 개인적인 정책적인, 정치적인 어떤 노선의 갈등 때문에 그럴까? 이게 중국의 개입이 있다는 게, 중국의 개입이. 이 사람을 포섭하고, 그 나름대로 목적을 가지고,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여러 사람에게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하는, 로켓 폭탄 같은, 한 발 쏴가지고 이런 발사체가 있어가지고, 로켓 하나가 여러 개로 막 분산되는 것처럼 중국에서 발사한 그 내용을 보는 거예요. 그게 어느 나라에서 할 수 있느냐? 아무데도 그걸 못합니다. 국가별로. 중국이 썩 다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분적으로 일어나니까 이게 탄핵이 가능하지. 정당에, 지지한 정당에, 그 당시 여당이 이게 내분이 일어나서 와르르 무너지니까, 국회에서 무너지니까 도대체 방어할 데가 있나요? 요소가 분명히 우리가 작용되어지는 거 보고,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때 이 손석희 그 노트북 사건 나오기 전에 이상한 루머가 박근혜의 어떤 그 시정하고 관계되는 것처럼, 도대체 7시간에 뭐 했느냐 하는 이 그 추적을 유언비어를 퍼뜨리기를, 박근혜가 뭔가 모종의 청와대 안에서 엉뚱한 일을 했다. 남녀가 관계되어지는 그런 일을 했다면서 사람을 개입시키는 그 유언비어 누가 퍼뜨렸느냐? 일본에 있는 신문사가 퍼뜨리냐? 일본의 신문사. 이름도 없는데 별로 뭐 알려져 있는 유명한 이름도 아닌데 일본 사람이라는 거예요. 일본 국적을 가진 신문사라는 거예요.
일개의 국가의 신문사에 위치해 있는 그 기자가 퍼뜨려놨고 아무 책임도 없잖아요, 지금. 그 신문사가 뭐 나서서 뭐 어떤 사과를 했다 이런 내용도 없는, 그리고 그만한 대응할 만한 가치가 안 되는 방송사니까 그냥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누가 했겠어요, 이걸? 일본 사람들이 이걸 하겠다고 했겠어요? 중국의 치밀한, 중국과 관계없는 이 내용으로 나타나는 그 요소로 보는 거죠. 지금도 이것이 가능하다는 자체가 바로 이제 곧 터질 거예요. 곧 터질 겁니다. 나타날 거예요. 문재인이 연결되어 있는, 이미 문재인은 벌써 이 여러 가지 흐름을 이미 다 파악할 수 있는 그 루트가 벌써 대통령 되기 전에, 대통령 선거 나오기 전에 문재인에게 있는 노무현과 문재인 고리에 어마어마한 지금 금괴 사건이 관계 있다. 금괴가. 그 증거가 지금 문재인의 딸이 태국과 캄보디아라고 하는 그 캄보디아는 지금 공산국가예요. 태국은 애매한 북한하고 뭐 연관성은 있어도 애매한 위치에 있는, 우리 쪽이 가까운 그런 게인데 태국에서 캄보디아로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러면서 태국 위치라, 태국. 거의 국경 지역인데, 태국과 캄보디아의 국경 지역인데 태국의 그 어떤 수도에서는 굉장히 멀리 있는 외곽지대란 말이에요. 외곽지대. 그게 지금 그 부부가 같이 갔는지 어쩐지 어쩌면 하여튼 이 그 딸이 가 있단 말이에요. 언제부터 갔느냐? 굉장히 오래된 준비를 마치고 지금 가 있다. 여차하면 캄보디아로 갈 수 있는, 캄보디아의 대한민국 대통령이 한번 갔다 온 흔적이 있습니다. 문재인이가 한번 갔단 말이죠. 여러 가지 어떤 그 개념이, 그리고 북한에 한국에서 넘어가는 이 수많은 돈들, 중국하고 북한하고 한국의 문재인하고 연결되어지는, 분명히 북한이 지금 유엔 제재에서 돈이 넘어가지 말아야 되는데 그 수많은 돈이 캄보디아 루트를 통해서 북한에 들어간 여러 가지 자료들을, 흔적들을 본다는 거죠. 그거는 뭐 신문에 나지 않는, 저는 그 유튜브를 통해서 자료를 받았는데, 제 나름대로 심정을 굳히는 거예요. 응? 그리고 물정은 지금 현재 그 문재인의 딸이, 응? 결혼한 딸이 한국에 있는 재산 다 정리해버리고 지금 캄보디아 옆에 있는 태국의 지역에 뭐 유학인지 자녀들 뭐 교육이라 하면서 갔는데 세상에 뭐 이런 일이, 아니 캄보디아는 우리나라든지 태국에 갈 만한 우리 상황이 아니라 대한민국 사람이 왜 유학을 캄보디아나 태국에 보내겠어요, 자녀들을. 응? 엉뚱한 방향으로, 정반대 방향으로. 대한민국에서 뭔가 여차 문제 생기면 바로 캄보디아로 넘어가서 방어막을, 응? 구축할 그런 어떤 공산처럼 보인다. 제가 저 유튜브에 있는 내용을 인용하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연결되는 것이 5.18 사건이죠. 5.18 사건. 분명히 5.18 사건은 김대중과 연결되어지는 지금 노무현, 문재인하고 분명히 연결됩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김대중, 문재인, 노무현하고 연결되어지는 대통령 세의 어떤 흐름에 연결되어지는 내용이지만은 이걸 끄집어내는 거는 굉장히 지금 뭐 정치적으로 현재 밀리는 거예요. 응? 좀 말하면 이걸 주장할 만한 사람들이 야 이거 분명히 북한 동작이다 하고 나타내는 만한 이 자체가 현재는 밀리는 것 같아요. 응? 밀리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자체에 대한 이 힘이 2012 박근혜라 하는 이 내용에 이게 힘이 저력이 있다는 거예요. 음? 만약에 박근혜가 나오면요, 박근혜가 만약에 자유인이 이렇게 하면요, 뭐 열심히 아마 이걸 그 힘들이 모아져서 응축이 돼가지고 막 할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버리면은 2012 박근혜 모델 자체가 인류 모델이 안 되고 그냥 국가의 어떤 그 역사적인 문제에 공격당하는 전체가 책임을 지고 막 이게 와야 되는 요소가 있으니까 이게 잠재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들춰날 때가 이제 되어지는데 2012 광주 이 사건은 분명하게 우리가 이야기해야 될 것, 그 나라의 역사를 두고 우리가 분명히 나타내야 될 내용은 북한 공작대가 분명히 나왔고, 그 머리띠에 하얀 철모의 하얀 세개 그 두르는 것과 완장처럼 하얀 띠를 두르는 것, 그 다음에 철모의 그 하얀 그 뭐예요, 동백 하얀 찔레꽃인가, 하얀 찔레꽃, 음? 그리고 지금 현재 또 더 확실한 거는 지금 그 5.18 국가 유공자로 다 됐어요. 5.18에 그 죽은 사람들 전부 다 그 가족들 다 유공자 되었고 국가가 지금 수천억에 해당되는 돈이 그 사람들 유공자 그거로 해갖고 넘어가는데 1년에 그 명단을 밝히라고 요구하는 도대체 그 국가 유공자 5.18 유공자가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 그 명단을 밝히라는데 그 명단을 못 밝히잖아요. 그 명단 밝히면 그게 쫙 드러나는 내용들이 뭐 흔적들이 막 지금 그런 사람들이 그 명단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북한이나 이런 데 막 나름대로의 칭송받는 그 북한의 어떤 공작대로서 죽은 사람들 그 이름이 지금 유공자에 들어있을 수 있는 그 내용이 있는데 그걸 안 밝힌다는 거죠. 다른 거 국가 유공자를 왜 못 밝히겠어요? 민주당에 있는 국회의원들 사실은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거짓말. 5.18 문제면 너무 저거 뭐 하는, 참 뭐 5.18 혁명이다 하고는 막, 그걸 잘못 말하면은, 응? 전부 다 국가 역사를 잘못한다 하고 막 지금 뭐 입에 거품을 내밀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주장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라는 거죠. 우리 교회가 왜 목사가 이 말을 이걸 끝까지 왜 붙잡느냐? 아니 그 지역에 있는 교회 목사, 즉 개신교 목사 도대체 뭐 하느냐? 교회가 도대체 왜 잠잠하느냐? 잠잠. 이런 그 분명한 갈등한 요소가 분명히 증거로 있는데 왜 교회가 바른 말 하지 못하느냐는 거죠. 그냥 막 묻혀버리는 거예요. 광주 지역에, 호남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가 아니 이게 잘못된 역사를 통해서, 국가의 역사를 통해서 이게 잘못됐다. 이 분명히 뭔가 한 번 더 밝혀야 된다. 그 지역에 있는 교회가 나와야 되는데 교회가 왜 말 한마디 안 하느냐, 말 한마디. 응? 이래놓고 뭐 교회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축복해서 경제적인 대국을 일으켜야 되겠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어? 국가 역사가 이렇게 그 공산주의에서 막 조작되어지고 여러 가지가 막 엉망이 되어 갔는데 교회가 잠잠해 있는. 그러니까 7년 11조를 통해서 국가 역사를 객관적으로 파악한 이 내용이요, 얼마나 중요하고, 그리고 그 자체가 2012 박근혜한테 지금 전체 인류 전체의 어떤 상황이 하나의 모델처럼 모델 안에 다 집약된 이유가 과거에 넘었던 인류의 역사의 전체적인 흐름이 2012 박근혜 이 모델에 집약이 되어져요. 집약이. 이런 요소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